저는 선수 선발하는데 절대 잘 뽑았다고 생각합니다. 국가대표 선수 선발 과정에서 그 어떠한 청탁도 불법 행위도 전혀 없었습니다. 저와 국가대표 야구팀에 대한 근거 없는 비방과 억측 그리고 명예훼손은 자제되어야 합니다. 저 선동열과 국가대표 감독으로서의 명예 또한 존중되기를 정중히 희망합니다. 감독인 저의 권한과 책임으로 선발하여 금메달을 함께한 특정 선수에 대한 비난은 자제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유격수 부분에는 김하성 선수가 가장 성적이 좋았었고요. 오지환이가 유격수에서 두 번째로 좋았습니다. 그때 당시에. 3루 쪽에는 두산의 허경민 선수가 있었습니다. 사실은 허경민 선수가 멀티 쪽으로 가장 좋은 쪽이었는데 사실은 허경민 선수가 허리 쪽 이게 조금 좋지가 못하고, 그리고 또 올해 특히 날씨가 더워가지고 체력적으로 굉장히 힘들었다고 트레이너 파트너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또 하나가 현지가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페넌트 레이스가 끝나는 시점이 3분의 2 시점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실력도 실력이지만은 결과적으로 체력적인 면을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었습니다. 김하성 선수가 시합 중에도 유격수를 보면서 3루를 보고 있습니다. 혹시 3루가 벙커가 났을 때 유격수를 결과적으로 주전을 뛸 수 있는 선수는 오지환 선수라고 코칭 스태프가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물론 최종적으로 제가 판단을 했지만은 회의는 한 3시간 정도 했습니다. 저는 오직 성적만 내기 위해서 오지환 선수를 택했습니다. 다시 한번 부족함을 인해 야구팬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국가대표 야구팀에 대한 최종 책임은 어떠한 경우에도 저 선동열의 몫입니다. 국민과 야구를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리고 특히 청년들의 마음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병역 특례에 대한 시대적 비판에 둔감했습니다. 통계와 스탯 이외의 부분을 제대로 살피지 못했습니다. 이 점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